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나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는 전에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오늘 세월을 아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계속 지금 반복되는 말씀이죠. 4장과 5장 말씀 가운데 어둠의 일과 또 빛의 일들을 계속 이야기합니다. 어둠의 일을 행하지 말고 빛의 일들, 빛의 삶들, 빛의 생각들 계속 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시간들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미 많은 시간들을 살아왔고요. 또 우리가 살아가야 될 시간들이 얼마 남지 않는 분들도 있고 조금 더 남는 분들도 있고 대부분 많이 나이가 드신 분들은 그럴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 땅에 주어진 시간이 한정되어 있는데 그 시간에 우리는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될지를 깊이 또 곰곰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14절 말씀 가운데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적인 잠을 자고 어둠의 일에 참여하는 삶이 있다면 그러한 삶에서 돌이키는 자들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또 깨닫지 못하고 어둠의 일에 참여하는 그런 삶이 있다면 그런 삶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나와 빛의 갑옷을 입고 또 빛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이름조차 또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우리의 삶 속에 부정적인 것들, 비판적인 것들, 음란과 타락과 폭력과 시기와 질투 이런 부분들을 버릴 것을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감사하는 말을 하라고 합니다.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여러분의 영적 상태, 여러분의 내면의 상태, 옥토의 심령으로 기경되는 축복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스스로 기경해야 됩니다. 스스로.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행동 이런 부분들을 절제를 하고 의로움으로 또 말씀대로 사는 삶들을 자꾸 여러분들이 추구하셔야 됩니다. 감사하는 말을 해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의 속사람에 저와 여러분의 심령이 늘 기쁨과 감사와 평안과 여유로움과 또 의로움과 사랑과 화평과 온유함과 이런 마음들 자꾸 가질 수 있도록. 근데 내 힘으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누가 필요합니까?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들이 자꾸 마음의 상태를 바꿔가야 됩니다. 기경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많은 축복들 이미 주셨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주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모든 어둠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사단의 손에서, 죄에서, 죽음에서, 사망에서, 지옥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월이 많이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둠의 일을 참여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의로움으로 충만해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놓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세월을 아끼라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행할지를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행할지를, 어떻게 말할지를, 어떻게 실천할지를, 어떤 삶을 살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17절 말씀 가운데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여러분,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 향한 뜻이 무엇인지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구원해 내셨는데 이제 남는 생애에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찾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하기 원하십니다. 예배를 통해서 나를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힘을 얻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를 통해 나아가시고 기도를 통해 나아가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이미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고 또 저와 여러분에게 예비하신 것 기도로 마음껏 풍성하게 누리는 삶 사시고 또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고 이미 돌아온 영혼들을, 약한 영혼들을 돌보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또 불신자들 살리시는 중요한 일꾼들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연약한 성도들을 품고 돕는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기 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감당할 우리의 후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 아이들을 돌보는 일에 하나님께 또 헌신하고 쓰임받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스스로의 인생들을 한번 얼마나 살아왔는지, 내 인생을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에 쓰기에 건강한 상태로 내가 얼마나 남았는지를 여러분 헤아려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앞으로 남는 생에 무엇을 하며 살 것인지, 하나님 나라 가기 전에 내가 이 땅에서 가장 의미가 있고 가치 있는 일을 난 어떤 삶을 살 것인지, 내가 교회에서 어떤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것인지, 나는 가정을 위해서 어떤 삶을 살 것인지, 죽어가는 불신자들 위해서 나는 어떤 삶을 살 것인지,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모아서 어떤 삶을 살 것인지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월을 허비하지 않기 바랍니다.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18절 말씀 가운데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 모든 것들을 이루는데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조금 노력하다 우린 금방 넘어져 버립니다. 그런데 이 일들이 가능하게 하는 키가 되는 단어가 오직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약속하셨던 것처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을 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실 때에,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실 때에 우리는 이 모든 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인생의 세월을 헤아려 보시고 계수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정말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가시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시고 영혼을 살리는 전도자의 걸음으로 인생을 드려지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 일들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데 여러분 하나님께 나가서 헌신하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혹시 어려움 당하는 성도님들 있으십니까? 기도의 자리 가시기 바랍니다. 부르짖는 자리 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통해서 더 큰 응답과 축복들을 예비해 놓으셨을 텐데 낙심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보좌 앞에 나가서 부르짖다가 하나님 이 일들 통해서 내게 원하는 나를 축복하실 더 큰 이유와 계획을 발견하는 축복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악한 데는 우둔해지기로 축복합니다. 선한 데는 여러분 정말로 지혜롭게 행동하는, 생각하는 그런 축복 누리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여러분 인생을 계수하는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많이 남지 않는 생애 가운데 선한 일에 여러분 생을 드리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축복합니다. 악한 일에 여러분 모든 것들을 닫으시기 바랍니다. 선한 일을 열고 나가셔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복된 삶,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인생을 계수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세월을 헛되이 허비하지 아니하고 꼭 필요한 선한데 하나님 저희 인생에 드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악한데 미련하게 하시고 선한데 지혜로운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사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하실 일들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소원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알고 깨닫고 하나님 실천하고 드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아버지께 부르짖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옵소서. 믿음 충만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건강 위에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비밀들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흑암, 재앙, 저주 세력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